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육일자 화광신문의 오늘의 생각을 읽어보려 합니다. 성격에 따른 언택트 시대 대처 방식. 칼럼니스트 전 중앙일보 경제 에디터 김원태님의 오늘의 생각입니다. 오프라인 중심이었던 이천십구 년 이전 시대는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 생활 방식을 언택트로 무장해 온라인을 통해 입체적인 소통을 이어나가야 한다. 코로나십구 유행이 장기화되면서 타고난 성격에 따라 대처 방식의 차이가 난다. 내성적인 사람은 비교적 잘 적응하는 반면 외향적이고 활달한 성격의 소유자는 잘 견디지 못한다. 국내외를 넘나들며 여행과 친교 행사를 밥 먹듯이 해오다 창살 없는 감옥에 갇히다 보니 스트레스가 가중된다. 덩달아 웃음도 줄고 무거운 표정으로 하루를 보낸다. 시대 문명을 비씨 코로나 이전과 에이씨 코로나 이후로 나눠 본다면 이전 시대에는 외향적인 사람들의 세상이었다. 외향적인 사람이 행복지수가 높고 좌뇌 활동도 활발하다. 좌뇌는 논리적인 사고에 관한 기능이 집중되어 있다. 언어 처리와 시간 개념 계산 등을 담당한다. 세로토닌 수치도 높아 행복감을 포함한 광범위한 감정을 크게 느낀다. 이런 개념으로 심리학자들은 외향성이 행복지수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를 잇따라 발표했다. 내향성은 설 자리를 잃었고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루저라는 평판을 받았다. 내향성과 외향성이 단순한 성격 분류를 떠나 사회적 적응도를 가르는 기준이 되었다. 신중하고 절제하는 미덕을 소심하고 수동적이며 사회성 부족으로 비하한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감정을 절제하는 것은 시대 흐름에 맞지 않았다. 문제와 갈등을 해결하는데 적합하고 외향적 사람들이 저지른 실수를 보완해 주는데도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했다. 일단 저지르고 보는 외향적 태도의 뒷수습은 내향적 성격의 몫이었다. 약육강식에 따른 승자 독식 사회에서 인격의 시대가 저물고 성격의 시대가 도래하게 된 것이다. 낯설고 이질적인 상대에 대해 두려움이 없는 성격이 대접받았다.
스위스의 정신의학자인 칼 구스타프 융은 태도의 유형에 따라 외향성과 내향성 두 가지 부류로 나누었다. 프로이드의 영향을 받아 분석 심리학의 기초를 세우고 발전시킨 성과물이다. 내향성은 스스로의 내면 세계에서 자극을 받고 삶을 개척한다. 소란스러운 분위기를 경계하고 경쟁과 갈등을 주저한다. 사상, 문학, 예술뿐 아니라 발명, 첨단기술 분야에서 독창성을 발휘한다. 웅변, 언변, 사교, 로비 등이 필요 없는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낸다. 반면 외향성은 내면의 상태에 만족하지 않고 외부로부터의 강력한 자극을 추구한다. 불태전의 도전 정신과 브레인스토밍, 로비력을 겸비한 사교 활동 등이 성과를 높인다고 믿는다. 이런 개방적인 활동이 창의성을 억누르고 업무의 능률을 오히려 떨어뜨린다는 사실은 애써 외면한다. 오래 지속될 것 같던 외향성 제국이 코로나십구가 침투하면서 와해되기 시작한다. 사회적 거리두기 등 생활 속 방역 지침이 계속 시행되면서 내향성 성격에 맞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사람 간 거리를 이 미터 이상 유지하고 악수와 키스, 포옹, 침 튀기기, 침 튀기며 말하기 등이 금기시 된다. 사람 간의 접촉을 우선시하는 외향성 사람들에게는 재미없고 지루한 일상이 닥친 것이다. 내향성 성격에는 타인을 의식 않고 혼자만의 취미와 기술을 즐길 수 있는 적절한 생활 환경이 조성되었다. 왁자지껄한 모임에 참석하지 않아도 미안해할 필요가 없다. 꼭 만나야 할 사람만 만나고 대화할 때는 말수가 적은 것이 편해졌다. 이젠 역으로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작 이후 외향적인 사람들의 행복도가 저하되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다. 필자는 내성적인 성격으로 태어났다. 초중고와 대학교 학우들이 샌님이라고 부를 정도였다. 대화를 할 때도 말하기보다 듣는 편이 좋았다. 상대가 열 마디 하면 한마디 거들 정도로 말수가 적었다. 생각을 정리하다 타이밍을 놓치고 더듬기 일쑤였다. 청중 앞에 설 때에는 너무 긴장한 나머지 두서없이 이야기를 전개해 자책감이 들 정도였다. 평소 점잖고 조용하다가도 갑자기 불같이 화를 내 주위를 놀라게 한다.
몸을 쓰는 육, 체육보다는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등을 선호했다. 해병대를 거치면서 성격이 외향적으로 바뀌었고 제대 직후 과격한 행동과 과음으로 몸과 마음이 상하기도 했다. 사회에 나와서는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일부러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다. 스스로 친교 모임을 주선하고 많은 스케줄에 시간을 쪼개 썼다. 남이 맡기 싫어하는 적자 부서를 자원해 흑자로 돌려놓은 경우가 많았다. 자기적으로 외향성을 지향해 경영 능력을 발휘한 셈이다. 팬데믹 환경에 처하자 내 성격은 본래 내향성을 되찾았다. 홀로 독서와 사색을 즐기고 등산과 트레킹으로 건강을 다진다. 남의 눈치를 보지 않아 마음이 편하다. 모임 횟수도 확 줄여 마음이 닿는 친구와 단출하게 만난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팬데믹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외롭고 우울하다는 사람이 늘고 있다. 코로나 블루는 올 가을에 절정을 이루더니 겨울 들어서도 나아지지 않는다. 매사에 짜증이 나고 괜히 불안하다. 사소한 일에도 진땀이 날 정도로 긴장한다. 과음과 폭식으로 몸무게가 크게 늘어난다. 무기력하고 집중력이 떨어진다. 가족, 친구나 직장 동료들의 반응에 지나치게 민감하다. 걸핏하면 삐지고 화를 내 대인관계가 껄끄러워진다. 외로움은 고독과는 차원이 다른 질환이다. 고독은 스스로 혼자 있기를 즐기는 선택적 태도이지만 외로움은 절망에 이르는 질병으로 진행할 수 있다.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작고 사소한 행복을 찾는 일이다. 멀리 있는 거창한 곳에서는 구할 수 없다. 남의 시선을 무시하고 미래가 아닌 현실에서 만족도를 높여야 한다. 오프라인 중심이었던 이천십구 년 이전 시대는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 생활 방식을 언택트로 무장해 온라인을 통해 입체적인 소통을 이어나가야 한다. 오늘의 용기, 내일의 희망, 이케다 다이사쿠. 일체를 좋은 방향으로, 좋은 방향으로 라고 받아들인다. 그 강함, 현명함, 밝음이 행복을 낳는다. 현실을 똑바로 응시하며 좋은 방향으로 받아들임으로써 실제로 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현명함이다. 그런 인격을 만드는 것이 신앙이고 불법이다. 감사합니다.